반갑습니다. 경자입니다. 이번 주는 청약할 종목이 원래 여섯 종목이었지만 다 떠나갔고 결국은 가온칩스와 마스턴리츠만 남았었는데요. 가온칩스도 오늘 청약이 마감되었고 내일 마스턴리츠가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온칩스 청약 결과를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마스턴리츠 청약을 예상을 해볼 텐데요. 비례 청약 효율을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겠습니다. 먼저 가온칩스 청약 결과부터 볼까요? 최종적으로 약 삼십일만 오천 계좌가 참여를 했습니다. 최근에 청약 흥행한 종목들은 대부분 사십만 계좌 이상이 참여를 했었는데요. 최근에 주식장이 워낙 좋지 않다 보니 공모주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줄었네요. 그래서 균등 배정으로는 칠십구 퍼센트 확률로 한 주가 배정됩니다. 배정 확률이 높죠. 구독자분들께서는 전부 한 주씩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반 경쟁률은 이천백팔십삼 대 일이었고 증거금은 약 칠 점 육조 원이 들어왔는데요. 역시 최근 흥행했던 종목들보다 경쟁률이 사백에서 오백 정도 낮았습니다. 비례 경쟁률은 사천삼백육십육 대 일이었고요. 이만 오천 주 청약하신 분들은 비례로는 여섯 주 배정을 예상을 합니다. 그리고 오사육입으로 비례를 받을 수 있는 최소 청약 수량은 삼천 주부터였다고 예상을 합니다. 자, 이제 마스턴 리츠 보겠습니다. 마스턴 리츠는 삼성증권에서만 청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일반 투자자에게는 약 삼백오십육만 주가 배정이 되었는데요. 청약 한도가 팔십팔만 주입니다. 리츠는 청약 한도가 매우 많죠. 그렇기 때문에 한도를 고려하면서 청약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한 주를 청약하려면 증거금은 이천오백 원이 필요하고요. 삼성증권도 청약을 하시면 수수료는 이천 원을 부과합니다. 마스턴 리츠는 균등 배정을 하지 않기 때문에 비례 배정만 볼게요. 오늘 일 일차 청약에서 경쟁률은 삼십일 점 이 대 일, 증거금은 약 이천팔백억 원이 들어왔습니다. 약 구천칠백 분 정도 청약을 하셨는데요. 비례 배정만 하기 때문에 대부분은 내일 청약하시겠죠. 화면은 최근에 청약했던 리츠들인데요. 일반 투자자 모집 금액을 보면 마스턴 리츠가 가장 적습니다. 백칠십팔억 원 규모인데요. 최근 청약했던 코람코 리츠보다도 백억 원 정도 모집 금액이 적습니다. 그리고 청약 규모를 보면 천차만별인데요. 인기가 많았던 에스케이 리츠는 증거금이 삼십팔조 원이나 몰렸고요. 엔에이치오런 리츠도 증거금은 이십일조 원이 몰렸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에 청약했던 코람코 리츠는 비례 경쟁률이 사백오십일 대 일이었고 증거금은 육 점 육조 원이었는데요. 그래서 최근에 청약했던 리츠를 보고 청약 규모를 예상해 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도 예상을 해본다면 일단 마스턴 리츠는 환불기간이 사 일이기 때문에 대출을 활용하시는 분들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 일차의 청약 결과를 보았을 때 비례 경쟁률이 오백 대 일 정도로 마감하는 것을 예상을 합니다. 그럼 증거금은 사 점 오조 원이 들어오는데요.
경쟁률을 오백 대 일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범위를 약간 넓혀보면 사백 대 일에서 칠백 대 일 사이로 마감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예상을 해본 비례 경쟁률이 오백 대 일이었고 또 청약 수수료가 이천 원이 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청약 수량이 적다면 저는 효율이 없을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스턴 리츠를 청약하실 분들은 만주 이상은 청약을 하시는 게 어느 정도의 효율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주부터 청약 단위는 이천 주가 됩니다. 만주, 만 이천 주 이렇게 청약을 할 수 있죠. 그리고 청약 수량이 오만 주가 넘어가면 오천 주 단위로 청약을 할 수 있는데요. 오만 주, 오만 오천 주 이렇게요. 그래서 내가 청약할 수량을 먼저 정해서 증거금을 계산을 해보고 삼성증권으로 입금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나는 이 리츠를 청약하면서 얼마가 목표 수익인지를 설정을 해야 청약 여부를 판단할 수 있을 텐데요. 저는 일단 이번 리츠도 목표 매도 금액은 육천 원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리츠를 청약할 때 목표 가격을 육천 원 정도를 생각하고 청약을 합니다. 에스케이리츠와 코람코리츠는 육천 원에 매도를 했었고 미래에셋 글로벌 리츠는 오천칠백 원에 매도를 했었는데요. 그리고 엔에이치오런 리츠는 오천오백 원에 매도를 했었고 신한서부 리츠는 시초가가 공모가 이하로 시작해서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상장일에 물을 조금 타고 오천백 원에 매도를 하고 나왔는데요. 최근에 상장한 리츠 중에서 신한서부 리츠가 상장일에 공모가 이하로 출발을 했지만 지금 리츠 분위기를 보면 상장일에 공모가 이하로 시작하기는 어렵다고 봅니다. 지금 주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부 공모가 이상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에스케이, 미래에셋, 코람코 리츠는 주가가 육천 원이 넘어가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번 리츠도 일단은 목표 금액을 육천 원 정도로 생각을 하면서 청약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럼 청약 효율을 시뮬레이션 해볼 텐데요. 금리 이 퍼센트 파킹 통장 기준으로 청약 자금이 오천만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시뮬레이션을 해볼게요. 오천만 원을 이 퍼센트 파킹 통장에 넣어두면 하루 이자는 이천삼백십팔 원입니다. 소득세 십오 점 사 퍼센트 제외를 했고요. 그럼 사 일간의 이자는 구천이백칠십 원이 되죠. 거기에 이번 리츠는 청약 수수료가 이천 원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만 원으로 마스턴 리츠를 청약을 하신다면 기회비용은 만 천이백칠십 원이 됩니다. 자, 그럼 저의 목표 수익인 주당 천 원을 남길 수 있다고 가정을 해보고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오천만 원으로 이만 주를 청약할 수가 있고요. 비례 경쟁률이 오백 대 일이라면 사십 주를 배정을 받습니다. 그리고 주당 천 원을 남길 수 있다면 수익은 사만 원이 되죠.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려고 거래할 때의 세금이나 수수료는 적용하지 않았고요. 그럼 기회비용보다는 약 이만 구천 원 정도 높은데요. 비례 경쟁률이 육백 대 일이 된다면 목표 수익은 삼만 삼천 원이 되고 비례 경쟁률이 칠백 대 일로 높아진다면 목표 수익은 이만 구천 원으로 줄어듭니다. 그래도 기회비용의 두 배 이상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죠. 그런데 나는 천 원의 수익을 남기고 싶지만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게 주식입니다.
그래서 목표로 생각하는 수익을 오백 원으로 낮추면서 시뮬레이션을 해보았는데요. 비례 경쟁률이 오백 대 일이라면 목표 수익은 이만 원, 그리고 비례 경쟁률이 칠백 대 일까지 높아진다면 목표 수익은 만 사천오백 원으로 내려옵니다. 기회비용을 고려했을 때 목표 수익을 오백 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번 리츠를 청약하신다면 비례 경쟁률이 오백 대 일을 넘어간다면 효율이 거의 없어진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므로 내가 생각하는 목표 수익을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비례 경쟁률이 어느 정도로 마감되는지를 따져가면서 최종적으로 청약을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스턴 리츠는 오월 마지막 날인 삼십일일 화요일에 상장을 합니다. 그리고 내일 저녁에는 연금저축과 아이알피 계좌에서 투자를 해볼 만한 이티에프와 리츠를 한 종목씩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배당 중심으로 투자하기 괜찮은 종목들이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일 저녁에 뵙도록 할게요. 그럼 청약 잘 마무리하시고요. 오늘도 고맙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 내일도 힘내세요.